시편 115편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짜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는 이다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은 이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오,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오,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와를 의지하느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오 너희의 방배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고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청하게 하시기를 원하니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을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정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할렐루